에프 오십 트집 폴란드 무리한 요구. 한국 뒤통수 치려는 폴란드 이게 맞나? 폴란드 삼 조 에프 오십 문제제기 감사. 정부가 자랑해온 폴란드 무기 수출. 그 중에서도 국산 전투기 에프 오십을 둘러싸고 잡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장비 불량 문제에 이어 이번엔 폴란드 측에서 미국산 미사일을 장착해 주기로 한 약속을 지키라고 요구하고 나선 겁니다. 카이 측은 그런 약속을 한 적 없다고 맞서고 있는데 얼마 전 방한한 폴란드 국방차관도 문제 제기를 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김민관 기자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폴란드 정부와 경공격기 에프 오십팔 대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가운데 열두 대가 지난해 십이월 우선 인도된 데 이어 이천이십팔 년까지 서른여섯 대가 납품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폴란드 측이 최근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 장착 문제를 놓고 문제를 제기하고 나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해 주기로 한 약속을 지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폴란드 측은 계약서상의 문구를 근거로 불만을 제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지난 이일 폴란드 국방차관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을 만난 자리에서도 이 문제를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제조사인 카이 측은 폴란드가 무리한 요구를 한다는 입장입니다. 카이 관계자는 대초에 해당 미사일 장착을 약속한 사실 자체가 없다면서 계약서에 가능성 검토 정도의 내용만 담겨있을 뿐 의무 조항이 아니다라고 반박했습니다. 에프 오십 수출과 관련해선 최근 우선 인도한 십이 대 가운데 십일 대에서 장비 불량 문제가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폴란드와는 에프 오십을 비롯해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 등 사십조 원 규모의 무기 수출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K방산의 핵심 고객인 폴란드와의 관계에서 잇따라 잡음이 발생하자 대통령실은 최근 관계자를 불러 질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프 오십 이집트 수출 소식에 슈퍼스타가 탄생했다고 보도하는 중국 언론, 이거 참 당황스럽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 구글링으로 에프 오십에 관한 외신을 검색하던 중 중국에서 발간되는 영자신문 민 뉴스가 게재한 에프 오십 관련 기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업로드되고 몇 시간 지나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기사였습니다.
어쩌다 민 뉴스에 KF 이십일 보라매나 에프 오십에 관한 기사가 게재되기는 하지만 중국 특유의 민족주의적 애국심에 기반한 편향적인 내용들이 많아서 대충 쓱 읽고 지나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이번 기사는 기존 내용들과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집트의 티 오십 고등훈련기와 이를 경전투기 사양으로 개량한 에프 오십을 판매하기 위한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은 이미 많은 매체들을 통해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중국 민뉴스는 해당 계약이 성사된 것처럼 소개하고 있지만 아직 확실하게 결정된 사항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팩트를 염두에 두고 기사를 봐도 민뉴스는 평소 보기 힘들었던 파격적인 표현으로 에프 오십의 이집트 수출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소식은 매우 충격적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이 높은 수준에 도달했다는 사실을 암시해준다는 표현이나 중동 및 아프리카 지역에서 티 오십과 에프 오십이 방산시장의 새로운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고 언급하는 모습이 매우 낯선 기분이 들 정도인데요. 케이컴디 이백오십육 화 필리핀 영해에 침입했다. 에프 오십에 쫓겨난 중국의 한마디 에프 오십은 제프 십칠보다 열등하다. 편을 통해 고등훈련기 티 오십을 개량한 에프 오십은 제대로 된 전투기가 아니며 중국과 파키스탄이 합작한 제프 십칠 초기형에도 미치지 못하는 성능을 지닌 공격기라고 맹비난했던 중국발 기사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기사가 게재되었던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당시만 해도 에프 오십은 입찰하는 경전투기, 수주전마다 시계 외 공중전 능력의 부재라는 약점을 끊임없이 지적당했습니다. 중국 파키스탄이 합작하여 생산한 제프 십칠 썬더뿐만 아니라 인도가 개발한 테자스도 에프 오십을 경쟁 상대로 만날 때마다 항상 이 부분을 약점으로 공격해왔고요. 그랬던 중국 언론 중에 하나인 민뉴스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에 게재한 기사는 분위기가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과장해서 말하면 욕을 하든지 칭찬을 하든지 둘 중 하나만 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입니다. 일단 해당 기사를 번역해본 뒤 간단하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의 아랍산업화기구는 최근 고등훈련기 티 오십 골든 이글 및 이를 경전투기 사양으로 개량한 에프 오십 파이팅 이글을 이집트에서 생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획기적인 계약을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아이와 체결했다고 발표했다. 이 갑작스러운 소식은 매우 충격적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이 높은 수준에 도달했다는 사실을 암시해준다.
이집트의 참여는 우리, 중국, 들로 하여금 중동 및 아프리카 지역에서 티 오십과 에프 오십이 방산시장의 새로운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하는 미래를 엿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으며 이번 기회를 통해 중동 아프리카 지역에서 한국산 무기의 영향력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한국 이집트 간 계약이 성립하는 데 관련된 세부 사항은 아직 공개되지 않고 있다. 이집트 공군은 한국항공우주산업으로부터 많으면 백 대의 티 오십 에프 오십을 구매할 계획인데 이는 상당히 인상 깊은 숫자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티 오십 비로 구성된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 이글스가 이집트 피라미드 에어쇼에 참가하여 감탄을 자아내는 곡예비행을 선보이며 이집트 현지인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기도 했다. 블랙 이글스의 에어쇼는 이집트의 선택을 받기 위한 사전 포석이었다고 볼 수 있다. 앞서 이집트 정부가 주최한 고등훈련기 및 경전투기 수주전에서 한국과 인도가 치열한 경쟁을 벌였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얼마 전 발표된 아랍산업화기구의 성명을 보면 한국의 성공이 분명해진 반면 인도의 테자스는 큰 좌절을 맛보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설립된 거대한 조직인 아랍산업화기구는 현재 이집트 최대의 산업단체들 중 하나다. 에어이는 군용 항공기부터 미사일 그리고 일부 민간용 제품까지 폭넓은 사업 범위를 자랑한다. 이 단체는 군사기술 및 장비의 연구, 개발, 생산에 전념하는 천이백오십 명의 엔지니어를 포함한 대규모 생산 인력을 보유하고 있다. 이집트가 천구백구십구 년이라는 이른 시기에 중국으로부터 케이 팔 이 훈련기를 도입했다는 사실을 언급할 필요가 있는데 이 거래는 중국 제엘 팔 케이 여덟 시리즈의 최대 수출 주문이었다. 초기 팔십 대는 중국에서 부품을 공급받아 이집트 국내에서 조립됐고 나머지 사십 대는 이집트에서 면허 생산되어 구십팔 퍼센트라는 놀라운 국산화율을 달성하였다. 당시 이집트 케이 팔 이 현지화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아랍산업화기구 산하에 존재했던 에어이 항공기 조립 공장 때문이었다. 게다가 해당 에어이 항공기 제조 공장은 군용 항공기를 조립 및 생산할 뿐만 아니라 이집트 민간 항공국과 다소 항공 그리고 프랑스 군수기업 사점을 위한 항공기 부품도 생산하고 있다. 만약 이집트가 한국산 티 오십 에프 오십 조립 라인을 도입하게 된다면 에어이 항공기 제조 공장이 생산을 맡게 될 것이 분명하다.
이번 한국 이집트 간 협정이 내포하고 있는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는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에서 군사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이집트가 이들 지역, 특히 일부 아랍 국가들에게 자신의 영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티 오십 에프 쉰 판매 확대를 적극적으로 책임지겠다며 약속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는 중동, 아프리카 지역에서 한국산 무기의 영향력을 한층 더 증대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 분명한데 이집트가 한국에서 생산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했을 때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했었다. 앞서 이집트와 대한민국은 십육억 오천만 달러, 한화 이조 이천억 규모의 케이 나인 자주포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 한국인들은 이집트 현지에서 케이 나인 에이 원 이지 자주포를 생산하고 케이 텐 탄약 보급 장갑차와 케이 십일 사격 통제 지휘 차량을 지원할 계획이다. 이집트 군수생산부 장관은 이집트에서 생산된 케이 나인 자주포는 국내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은 물론 중동 및 아프리카 국가에도 수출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현대적 자주포 시스템이 시급하게 필요한 이들 국가들과 이미 양자 협상을 시작했다고 밝힌 바 있다. 대체로 이번 계약은 한국이 중동과 북아프리카 시장에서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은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는 등 탄탄대로를 달리고 있다. 티 오십 에프 오십을 매개체로 이루어진 이번 이집트와의 협력은 국제 방산시장에서 대한민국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향후 방위산업 분야에서의 협력과 발전을 위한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리 멀지 않은 미래의 우리, 중국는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지역 안보 및 정세 안정에 확실하게 기여하고 있는 티 오십과 에프 에이 오십을 만나볼 수 있게 될 것이다.